드디어 우리는 오형식으로 왔습니다. 자, 바로 갈게요. 자, 기지개 한번 피고 갈까요? 자, 기지개 한번 피고, 아, 그렇지. 아, 공부할 때 좀 기지개 피는 게 중요합니다. 그렇죠? 자, 이제 가볼게. 자, 어, 여러분 페이지는 어, 지금 이십오 페이지입니다. 자, 이십오 페이지에서 자, 개념 노트 보면서 같이 좀 정리할 수 있도록 할게. 자, 보시면 자, 주어가 나오고 동사가 나오고 목적어가 나오고, 자, 그리고 자, 분필 한번 갈고 갈게요. 자, 주어가 나오고 동사가 나오고, 자, 그 다음에 어, 자, 이제 어, 자, 주어랑 나오고 어, 주어 동사 목적어 나오고, 자, 그리고 목적격 보어가 나오는데, 자, 이 두 가지가 주술관계라고 했잖아. 근데 제가 오늘 말씀드리는 게 뭐냐면 어떤 동사 뒤에 목적어랑 목적격 보어가 나오는지, 자, 그리고 목적격 보어 자리에는 무엇이 나오는지, 자, 그게 중요한 거야. 알겠지? 자, 일단은 목적격 보어 자리에는 여러분들 가장 기본적으로 명사가 세팅이 돼야 될 거야. 맞죠? 자, 그 다음에 형용사도 같이 들어온다. 자, 이게 여러분들 머릿속에 가장 기본적으로 세팅이 될 거야. 맞지? 근데 조금 더 추가를 해볼게. 여러분, 명사가 들어오니까 명사구도 들어오지. 자, 그래서 to부정사가 들어올 수 있다. 왜? to부정사도 명사적 용법으로 쓰이니까. 맞지? 자, 그리고 이 자리에 ing도 들어올 수 있어. 알겠죠? 자, 그리고 얘들아, 형용사가 들어올 수 있다? 그러니까 형용사가 들어올 수 있으니까 역시 분사 형태로 ing, 피피 형태도 들어올 수 있는 거죠. 맞죠? 자, 이것뿐만 아니라 심지어 동사 원형도 들어올 수 있어. 되게 재밌지? 어, 쌤, 이게 동사 아니에요? 어, 맞아. 근데 목적격 보어 자리에 동사 원형이 들어오는 경우도 있어. 한 문장의 동사는 하나기로 했는데 동사 하나 더 추가해버리는 이 어이없는 경우가 바로 그 유명한, 그렇지 얘들아, 사역동사지. 맞지? 사역동사 때 이런 짓을 하잖아. 그러니까 이게 그렇게 유명한 거고. 자, 맞죠? 어쨌든 이런 것들이 다 들어갈 수 있다는 거. 아, 그리고 얘들아, 이거 헷갈리지 마. 자, 여기 있는 ing랑 여기 있는 ing는 분명히 어, 다르게 쓰이는 겁니다. 자, 어떻게 다르게 쓰이는지 자, 문장으로 들어가서 설명할 수 있도록 할게. 한번 가보겠습니다. 어, 자, 같이 읽은 거고요. 자, 이쪽 한번 같이 한번 정리해 볼게. 자, 보시면 일반 동사, 자, 기대 동사, 자, 이런 것들이 있는데, 자, 이쪽 보세요. 자, 말하다, 명령하다, 허락하다, 가능하게 하다, 자, persuade, 설득하다, 자, 원하다, 소원하다, 기대하다. 자, 이런 동사들 뒤에는 여러분들 목적어가 나와. 그리고 to부정사가 나와. 자, 지금 일반 동사랑 기대 동사 두 개 연결. 자, 이런 동사 봐봐. 죄다 뭔가 시켜먹는 거지. 어, 내가 허락해줄게. 어, 내가 가능하게 해줄게. 어, 내가 기대한다 너한테. 내가 원한다 너한테. 내가 소원한다 너한테. 이런 동사들은 뒤에 목적어랑 to부정사가 나온다는 거. 자, 괜찮죠? 자, 이거 하나 정리해드렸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자, 옆으로 와주세요.
자, 보시면 여러분들 이쪽에 지각동사부터 같이 한번 정리할게. 자, 우리가 지각동사는 일단 보다부터 써보자. 그래, see, watch. 자, 맞죠? 어, 하나 더 있어. look at. 자, 다음에 듣다 한번 해볼까? 오케이, 좋아. 듣다는 hear, 그 다음에 어, listen to. 자, 괜찮죠? 자, 그 다음에 이제는 눈치채다? 그렇지, notice. 그 다음에 눈치챘으니까 냄새도 맡아야지. 자, smell. 자, 이런 단어들이 있거든. 자, 이제 그 다음이 중요해. 자, 이런 단어들 뒤에, 자, 이런 단어들 뒤에 뭐가 나오냐? 그래, 목적어가 나온다. 맞죠? 그리고 이 목적어를 추가 설명할 수 있는 목적격 보어가 나오잖아. 맞지? 목적격 보어가 나오는데 이 목적격 자리에 누가 나오냐면 동사 원형이 나오든가 아니면 여기에다가 ing를 추가해 주던가 아니면 목적어가 당할 때 피피를 쓰던가 이게 되셔야 돼. 자, 괜찮지? 자, 무조건 동사 원형 ing가 나오는 것도 아니고 무조건 피피가 나오는 것도 아니야. 자, 목적어가 뭔가를 능동적으로 할 때는 동원 아니면 ing가 나오고, 자, 당할 때는 피피가 나오는 거죠. 일단 이게 세팅이 되셔야 되고요. 자, 그 다음에 사역동사 들어갈게. 오케이, 씁시다. 여러분 여기에다가 자, 우리가 사역동사가 있는데 자, 사역동사는 자, let, make, 자, have가 있잖아. 맞죠? 자, 이런 사역동사 뒤에 뭐가 나온다? 그래, 목적어가 나와. 자, 그리고 역시 마찬가지로 목적격 보어가 나오지. 근데 이 자리에 뭐가 들어간다? 동사 원형이 들어가거나 아니면 피피가 들어가거나 목적어가 당하면 피피 형태가 되는 거죠. 알겠죠? 자, 그리고 추가적으로 몇 개 더 들어가 볼게. 얘들아 쓰세요. 자, keep, 자, leave, find. 자, 이 녀석들도 대표적인 오형식 동사인데, 자, 이 녀석들 뒤에 목적어 나오고 목적격 보어 자리 나오지. 근데 이 녀석들은 이 목적격 보어 자리에 주로 ing나 피피 형태가 많이 나온다는 거. 자, 여기까지 구별을 하실 수 있으면 되겠습니다. 알겠죠? 자, 이게 가장 많이 나온 순서대로 어, 쌤이 정리한 거고요. 맞죠? 어, 그리고 어, 하나 더, 하나 더 가야지. help나 get도 우리가 구별할 수 있어야 되는데 help, get 뒤에도 역시 목적어가 나오고 help는 뒤에 to부정사가 나올 수도 있고 안 나올 수도 있고, 근데 get은 무조건 to부정사가 나온다는 거. 이것까지 분석하시고요. 그 다음 이쪽으로 가볼게. 자, get은 뒤에 또 목적어가 나오고 피피 형태까지 나온다는 거. 자, 다시 한번 명심하세요. 이 목적격 보어 자리에 피피가 나오는 겁니다. 알겠지? 자, 우리는 지금 어떤 동사 뒤에 뭐가 나오고 그 뒤에 어떤 품사가 나온지를 확실하게 다 정리를 해야 되는 겁니다. 알겠습니까? 자, 그 다음 이쪽으로 따라오세요. 다 정리가 됐고. 자, 보시면 여러분 이것도 우리가 잡아야 되는데, 자, 불렀다. 여기 쌤 이름 써볼게. 자, 여름이를 뭐로?
뭐 반장으로, 회장으로. 자, 불렀다 여름이를 반장으로. 자, 이름 지었다 여름을 반장으로. 자, 선출했다 여름을 반장으로. 지명했다 여름을 반장으로. 이런 식으로 목적격 보어 자리에 당연히 명사도 들어갈 수 있다는 거. 자, 여기까지 판단이 되셔야 되겠죠? 오케이. 자, 이제 문장으로 본격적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modern technology make life easy for many people. 자, 보세요. 현대 기술은요, 만들었다. 삶을 어떻게 만들었어? 쉽게 만들었지. 목적격 보어 자리에 지금 뭐 나온 거야? 형용사 나온 거죠. 끝났죠? 자, 그 다음에 I allow him to do as he liked. 자, 나는 허락했지. 그에게 to 부정사 하도록. 자, 미래니까 to 나왔죠? 자, 그가 그걸 좋아하기 때문에 허락했대. 자, 그 다음에 여러분 expect 기대했지. 누구에게? 너희들 모두가 to do 하도록. 이쪽이 목적격 보어지. 자, 기대 미래 동사니까 to 부정사 목적격 보어 자리에 to 부정사 나온 거. 자, 그 다음에 나는 고려했죠. 뭘 고려했어? 그의 단어를 매우 심각한 것으로. 여기에는 목적격 보어 나왔죠. 맞죠? 자, consider도 역시 대표적인 오형식 동사로서 목적어랑 목적격 보어가 나온다. 자, 그 다음 그 교수는요, 생각했지. 자, 그를 뭐라고 생각했어? 그렇지, 무례하다라고 생각했대. 목적격 보어 자리에 형용사 나온 거죠. 자, 그 다음 들어갈게. 자, I heard the dog barking outside. 자, 여러분 바로 잡으세요. 바로 잡으세요. 여러분, heard는 대표적인 지각동사지. 난 들었지. 그 멍멍이가 짖는 거지. 여러분 이쪽으로 오세요. 자, 지각동사 hear 나왔잖아. 뒤에 목적어랑 목적어 나오고 동사원형 ing지. 자, 둘 중에 뭐가 나와도 상관이 없는 거야. 자, 이쪽 다시 오세요. 자, 그럼 barking 대신에 뭘 쓸 수가 있다? 그렇지. 우리가 bark 쓸 수도 있는 거지. 자, 괜찮죠? 자, 그 다음 난 들었다. 내 이름이, 여러분 목적어 내 이름이 불러 불려. 자, 불리는 거니까 이번에는 called. 자, 피피 형태 나온 거죠. 자, 그 다음 그녀는 허락했지. 내가 사용하도록. 자, 사역동사 목적어 동사원형. 괜찮죠? 오케이. 자, 그 다음 넘어갈게요. 자, where did you have your clothes made? 여러분 절대 놓치면 안 돼. 무조건 사역동사 뒤에 목적어 그리고 목적격 보어 자리에 동사원형 나온다라고 믿고 있니? 아니야. 네 옷은 만들어지는 거니까 피피 형태가 나올 수 있는 거지. 자, 괜찮죠? 자, 네, leave me alone. 남겨둬라 나를 혼자. 나를 혼자. 자, 목적격 보어 자리에 형용사 나온 거지. 자, 근데 이쪽 한번 보세요. She leaves me. 여러분, 그녀는 나를 떠났다. 어때? 목적어만 나오면 떠났다가 되는 거야. 괜찮니? 그럼 leave가 삼형식으로도 쓸 수 있고 오형식으로도 쓸 수 있다. 이거 되죠? 자, 단어 정리 그 다음 파트에 다 있습니다. 자, 그 다음 갈게. 그녀는 항상 유지했다. 역시 keep도 대표적인 오형식 동사야. 그녀의 방을 어떻게? 깨끗하게. 맞지? 자, clean 형용사 나왔고 그럼 여기에 자, clearly라는, clearly라는 부사 쓸 수 있다 없다? 자, 목적격 보어 자리인데 부사 어떻게 쓰냐? clearly 안 되지? 자, 넘어갈게. 자, 그 다음에 우리는 선출했다. 미스터 김을 누구로서?
우리 조합의 대표로서. 괜찮죠? 목적격 보어 자리에 명사 나온 거지. 자, 참고로 representative 쓰세요. 어, 같이 읽어보자. 자, representative. 자, 직원이란 뜻도 있고 대표란 뜻도 있어. 자, 우리 직원이 곧 그 회사의 대표로서 일하는 거잖아. 그 회사의 얼굴로서. 자, 그래서 직원, 대표 이 두 가지 뜻이 있다는 거. 자, 계속해서 they will call the baby Mary. 자, 그들은 부를 것이다. 그 아기를 뭐로서? Mary라고. Mary라고. 자, 목적격 보어 자리에 명사 나온 거죠. 자, 그 다음 계속 들어갈게. 자, 이제 좀 문장의